안녕하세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더위로 힘드실 것 같은데 시원한 이곳에 살다 보니 괜히 미안스러운 마음이 드네요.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거실에 있는데 지붕 위에 살고 있는 꼬마 친구가 놀러왔습니다. 잠깐 보시죠. 우리 집 지붕에 살고 있는 브라운이라는 다람쥐입니다. 한국 다람쥐와는 모양이 다른데요. 한국에서 우리가 흔히 보는 줄무늬 다람쥐는 시베리아 다람쥐라고 부르고, 이곳 캘리포니아 공원 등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다람쥐는 캘리포니아 그라운드 다람쥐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친해져서 가끔 이렇게 놀러와서 문을 두드리면 우리가 문을 열어주고 땅콩이나 아몬드 등을 주면 한참 먹고 휴식도 취하고 갑니다. 단조로운 삶 속에서 이런 잠시의 뜻밖의 만남도 꽤 큰 힐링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라 우리 집에 찾아오는 다람쥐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짜는 없습니다. 땅콩도 사야 하고 아몬드도 사야 하고 잘 갖다 바쳐야 이렇게 즐거움을 줍니다. 지난주에도 잠시 미국 소식에서 말씀드렸는데요. 텍사스의 집중호우로 인해 그 당시만 해도 100여 명의 인명피해가 보도가 되었다고 했는데 현재는 최소 129명의 사망자와 실종자만 해도 160명 이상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제 우리가 사는 지구의 기상변화로 인해 이러한 일들이 더 자주 일어날 거란 경고가 있으니 부디 항상 생활 속에서 안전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전히 서류 미비자에 대한 단속은 계속되고 있는데 그저께는 마침내 우리 동네 딸기 농장과 대마 농장에도 단속원들이 와서 200명 이상을 체포하고 이 과정에서 한 명이 사망하는 인명피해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단속이 계속될 텐데 부디 인명피해는 없길 바라봅니다. 오늘 신인의 이민 이야기에서는 이민생활의 난기류 속에서 미국은 과연 선진국인가? 라는 얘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2005년 9월 이민생활의 난기류 속에서 며칠 전 9월 9일은 미국의 Labor Day였다. 한국으로 말하자면 노동절인데 이곳의 노동절은 꽤 큰 공휴일에 해당되는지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떠나고 파티를 하고 떠들썩하게 노동절 연휴를 보내는 분위기였다.
우리 가게도 몇 시간 일찍 문을 닫을 수 있어서 나도 오랜만에 해가 지기 전에 퇴근을 할 수 있었다. 3월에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한 번도 가족과 같이 어디론가 갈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에 몇 시간의 짧은 시간이지만 가족이 함께 동네 공원으로 산책을 다녀왔다. 미국에 와서 이런저런 일들을 경험하면서 한국에서는 전혀 해보지 못한 낯선 일들 뿐이라 어느 것 하나 힘들지 않은 게 없었지만 이렇게 막상 가게를 시작하고 보니 그래도 월급을 받을 때가 행복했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 아침에 일어나 신이를 등교시켜주고 아침을 대충 챙겨 먹고 가게로 나서면 저녁 9시까지는 꼼짝없이 가게를 지켜야 하는 생활의 반복이 나를 너무나 의기소침하게 만들고 때로는 우울한 감정마저 들게 만든다. 한국에서의 직장생활 역시 다람쥐 쳇바퀴 돌리는 생활이면 마찬가지이지만 그곳엔 친구가 있고 어울릴 사람들이 있는 곳이기에 그런 단순하고 반복되는 생활들이 극복이 되지만 현재의 나의 생활들은 나를 짜증스러운 인간으로 변화시키고 있는 것 같다. 때로는 내가 정말 의지가 약한 인간이라 이런 일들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가 싶어 나 스스로를 채찍질해 보기도 하지만 그것도 잠시뿐이다. 요즘은 한 번씩 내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 있는 상상을 해본다. 그것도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여. 이제 그곳엔 더 이상 나를 기다리고 있는 나의 소중한 집도 없고 날 반겨줄 직장도 없는 상황의 그곳으로 돌아간 상상. 그 상상들은 나를 무척 불쾌하게 만들지만 그래도 지금 나를 이렇게 우울하게 만드는 이곳보다는 조금은 더 나을지 모른다는 상상도 해본다. 글쎄 아직 확실히 잘 모르겠다. 어느 분은 이민생활 3년이 고비다, 5년이 고비다 말씀들을 하시는데 내가 바로 그 고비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일까? 정말 이 고비들을 잘 넘긴다면 나는 이곳 미국 땅에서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까? 오늘도 난 이민생활에서 만난 강력한 난기류의 소용돌이 속에서 추락과 상승을 함께 맛보며 살아가고 있다. 2005년 9월 미국은 정말 선진국인가? 신이가 며칠 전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몸이 좋지 않아 보이더니 아니나 다를까 저녁에는 열이 39도까지 올라 걱정을 많이 했다. 내가 퇴근길에 슈퍼에 들러 타이레놀을 사서 먹였더니 지금은 조금 나아진 듯하다. 한국 같으면 의료보험증만 들고 가까운 동네 병원에 가면 진찰을 받을 수 있고 의사에게 열이 나는 이유도 얘기 듣고 약도 처방받을 수 있을 텐데 지금 현재 신이는 전혀 의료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상태라 조금만 아파도 걱정이 앞선다. 미국에서는 국가 차원에서 실시하고 있는 의료 혜택이 무척 제한적인데 극빈자들에게 혜택을 주는 메디칼이라는 제도와 65세 이상의 노인, 장애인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메디케어라는 제도가 있다.
그 외의 의료보험은 민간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보험에 가입하기는 비싼 보험료로 인해 상당히 부담스러운 경우가 대부분이다. 메디칼은 국가 차원에서 실시하는 의료 혜택이기 때문에 수입, 그리고 통장의 잔고, 소유하고 있는 차의 가격 등등 수혜의 조건들이 상당히 까다롭게 되어 있다. 그리고 Healthy Family라는 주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의료 혜택이 있는데 이것은 18세 이하 아이들과 산모에게만 의료 혜택을 주고 있으며 3인 가족 수입이 2,300불 이상에서 3,200불 이하의 가구에게만 가입을 허락하며 한 달에 14불 정도의 보험비로 치과부터 대부분의 의료보험이 적용되는 제도이다. 신이도 몇 달 전까지는 Healthy Family에 가입할 수 있어 마음이 든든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수입이 기준에 부합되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은 가입이 해지된 상태이다. 선진국, 그것도 세계 최고의 강대국 미국이라면 모든 면에서 한국보다 좋을 것이라 기대를 했었는데 막상 이곳에 살아보니 대표적으로 이런 의료 혜택과 대중교통, 그리고 인터넷 같은 인프라와 아파트의 노후화로 인한 불편, 그리고 보수되지 않은 도로 상태 등을 보면 과연 이곳이 선진국이 맞나 싶을 정도이다. 어제는 2001년 이후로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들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미주판 중앙일보 기사를 읽었다. 물론 911 이후로 이민 문호가 많이 까다로워지고 좁아진 이유도 있겠지만 이제 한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대한 막연한 동경이 줄어든 것도 하나의 이유가 아닐까란 생각이 든다. 특히 이번 카트리나 허리케인으로 인한 엄청난 저소득층의 흑인들의 사망사고를 접하며 개인적으로는 이런 생각이 든다. 미국은 상위 20-30% 정도의 사람들에게만 선진국이구나라는 이런 생각은 나의 시선이 삐뚤어져 있어서일까?